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에서 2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읽었을 때 어려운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없는데 막상 물어보면 모릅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예언이 뭡니까? 예언. 예언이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가끔 엉뚱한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듣습니다. 내가 예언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그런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예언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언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는 말은 뭘 멸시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말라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은 이웃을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지요. 그러면 이웃을 미워하면 뭘 멸시? 아니 안 되지요가 아니라 그것이 뭐라고요? 예언을 멸시하는 겁니다. 예언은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이죠. 지난주에 이제 성령을 소멸치 말라 했지요. 성령을 소멸하는 것은 뭐냐? 성령이 하시는 일은 예수님의 십자가만 높이는 겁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는 것. 그러면 성령을 소멸하는 것은 뭡니까? 십자가를 드러내야 되는데 누구를 드러내는 것? 자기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뭡니까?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성령을 소멸하는 것은 뭐라고요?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 뭐라고요? 성령을 소멸하는. 우리는 다 성령의 사람입니다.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점심을 떡볶이를 맛있게 먹었으면 <laughs> 장로님, 성령이 하시는 일이 뭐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렇지요. 장로님 오늘 떡그릇 두 그릇 드셨는가 봐. 성령이 하시는 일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는 일. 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고 섭리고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은 십자가에 있다.
아멘.
십자가로 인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삼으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잖아요.
아멘.
이걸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
만인예.
만인예.
교대.
교대 갑시다. 얼마나 제가 쉽게 설명해 줬습니까? 아니 그 왕노릇 하는 게 뭡니까? 라고 여러 신앙의 사람들에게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딱 부러지게 설명해 주는 사람 찾기 힘들다니까요. 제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전혀 아닙니다. 뭐 우리 교회는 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뭘 자랑하겠습니까? 자랑한다고 누가 알아주기나 합니까? 예.
우리 교인들도 저를 막 무시하는데.
그런 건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예.
말씀을 너무 지나치게 하시네.
지나치게 했죠. 예. 그러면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같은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을 높여야 되는데 예수님 대신 누구를 높이는 것?
자기를.
자기를 높이는 것이 성령을 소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예언을 멸시하는 것이 됩니다.
멸시하는
이제 쉽게 이해가 됐지요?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신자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한다 그래요?
경외한다.
경외한다고 했으면 말씀에 순종해야지.
아멘.
우리 한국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까? 우리 한국의 수많은 교회가 얼마나 예배를 열심으로 드립니까? 새벽 기도는 더 말할 것도 없이 열심으로 드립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가 변화됩니까? 한국 교회가 날이 갈수록 변화되느냐고요? 이 사회가 변화됩니까? 변화되느냐고요? 좀 물으면 대답 좀 해주세요. 예. 지나치게 말씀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지나치게 이야기했습니까?
시대가 악해서
시대가 악한 게 아니라 아무리 예배 잘 드리면 뭐합니까? 누구 중심인데?
자기 중심.
자기 중심이면요, 사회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않는다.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합니까?
아멘.
변화되려면 누구 중심?
예수님 중심.
대답은 100점짜리네. 예? 누구 중심으로 살자?
예수님
예수님 중심으로 살자 해놓고 아멘은 잘해놓고 한국 교회가 이 모양 이 꼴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는 저는 안 그럴까요? 저도 똑같습니다. 저도 말씀은 잘 전해놓고 사는 건 누구 중심으로 살아요?
목사님 중심으로.
그래, 맞아요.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회가 변화된다 안 된다? 변화 안 됩니다. 사회는 윤리 도덕적으로 뭐 바르게 서가자고 외치기는 외친데 자기 중심으로 아이들을 키우고 자기 중심으로 자라놓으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요? 화딱지가 나고 분노를 일으키고, 그 다음에 사람을 죽이냐 살리냐 마느냐. 예? 아니 지금 이 시대에 전쟁이 웬 말입니까? 그런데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하고 있고 지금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는 이스라엘 백성은 또 어떻게 해요?
전쟁하고.
또 전쟁하고 있고, 예. 못 견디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드리는데 많이 드리고 무수한 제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는 하는데 속 사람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그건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 누구의 사람이 되자? 예수의 사람이 되자.
아멘.
작은 예수가 되자.
아멘.
내가 예수다.
아멘.
내가 예수다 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러면 이 사회는 분명 변화됩니다. 아멘 아무도 안 해주시고.
아멘.
그래서 그 다음 보십시오. 예언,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일인데 이게 뭐냐? 십자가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언을 대하는 신자는 세상 일을 추구하면서 세상에서 성공을 추구하는 게 우리의 뜻인데, 우리의 소망인데, 십자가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요? 십자가.
네.
십자가에 온 마음을 두라.
아멘. 아멘.
아멘을 잘 안 하시니까.
아멘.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다고요?
세상.
세상에 있는데 하나님의 일은 어디에 있다고요? 십자가에 마음을 두라.
아멘.
내가 죽어야 한다.
아멘.
아멘 크게 했어요? 여기에 여러분이 마음이 안 쏠리는 거예요. 그럼 뭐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저는 전할 뿐이고 여러분의 마음을 이끌어 가실 분은 누굽니까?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 보십시다. 세상에 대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세상은 뭐 받아 마땅하다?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이 세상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겠느냐 이겁니다. 이미 어둠의 세상을 하나님은 반드시 뭐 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시고 세상 일이 아닌 하늘의 일에 마음을 두는 것이 바로 예언을 멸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세상에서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간섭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는 세상 일도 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형편에 처하든 중요한 것은 뭐냐? 뭐가 증거돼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은혜. 어떤 형편에서든지 뭐가 증거되라고요? 십자가. 하나님의 은혜. 어떤 형편에서든지 뭐가 증거되라고요? 하나님의 은혜. 골백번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듣지를 않는데. 뒤돌아서면 또 누구 중심이 돼? 자기 중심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현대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십자가 사건을 자꾸 육신이 잘 되는 것으로 끌고 와가지고 어딜 가든지 십자가를 부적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부적처럼. 어디 뭐 십자가 놓으면 잘 되고 차를 새로 샀어. 예, 목사님 와서 기도해 주세요. 차를 놓고 기도. 이게 정신 나간 건지. 개가 죽어서 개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미친 것인지. 이렇게 말하면 뭐 반대할 사람도 많겠지만은 세상이 어찌된 건지 사람들은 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느냐? 자기를 위해서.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심판받아 마땅하다는 것임을 알고 우리를 살리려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온 마음을 다하여 어디에 마음을 쏟으라? 예수님께 마음을 쏟으라. 그 사람들을 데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겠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 차려야 합니다. 어디에 마음을 쏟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은혜에, 십자가에 온 마음을 쏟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또한 사람들은 뭘로 해석한다고요? 육신의 문제를 중심으로. 예배 잘 드렸으니까 이번 한 주간 잘 될 거야. 예배 잘 드렸으니까 하나님 물질의 축복을 줄 거야. 그건 순전히 누구 생각? 자기 생각. 저도 그렇게 생각하죠. 야, 오늘 설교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이번 한 주간 하나님 큰 복을 줄 거야. 예배 안 드리면 뭔가 답답합니까? 예배 기도 안 하면 뭔가 좀 안 풀릴 것 같습니까? 순전히 누구 생각이라고요? 그 생각들이 교회 안에 가득 차놓으니까 십자가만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듣기를 싫어해요. 거부감이 막 오는 거예요. 그건 교회가 아니죠. 교회는요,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뭐라고요? 그 태진아가 부른 노래가 있지요. 돈보다 태진아, 예수님이 아니고 태진아가 돈보다 사랑이, 트로트 안 들으시군요. <laughs> 돈보다 사랑이 좋다. 그 노래가 유행하잖아요. 여러분은 돈이 좋습니까? 사랑이 좋습니까? 다 좋지. 뭘 돈만 하면 잔소리지. 그러면 돈이 좋습니까? 예수님이 좋습니까? 뭘 또 예수님 둘 다 좋지. 그게 우리 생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역사하시면 돈이 아니라 뭐라고요? 예수님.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온 힘을 다하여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 근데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일과 육신의 문제를 같이 해석합니다. 같이 끌고 들어와요. 그래서 영도 잘 되고, 뭐도 잘 되고 육도 잘 되게 해달라고 막 기도 많이 해. 하나님은 육에 관심이 없어요. 우리 육은 다 썩을 것이고, 여러분이 육이 잘 되면 얼마나 잘 됩니까? 얼마큼 잘 됩니까? 에?
우리의 육은요, 잠시 있다가 썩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가 잘 되기를 원하느냐? 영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영이 잘 되는 것이 뭡니까? 요한 3서가 1절에 보면 가이오 장로에게 편지를 쓰죠. 영혼이 잘 된 같이. 그럼 영혼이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영혼이 잘 되는 게 뭡니까? 예수 믿어? 생명 얻는 거지요. 그럼 영혼이 잘 되는 게 뭡니까? 영혼이 잘 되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
아멘.
아는 것. 왜 설교를 이렇게 우리 예배 시간에 이렇게 엄청난 양의 시간을 차지하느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혼이 잘 되는 것. 영혼이 잘 된 같이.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누구를 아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 그러면 범사에 잘 된다는 것은 뭡니까? 범사에 예수님을 아는 것처럼 어떤 일이든지 예수님 중심으로 행하는 것이 잘 되는 겁니다.
아멘.
범사에 어떤 일이든지 누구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잘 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범사가 뭡니까? 범사 모든 일에 누가 드러나야 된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는데. 예. 그러면 강건해진다. 한번 따라합시다. 육신의 강건이 아니라 뭐가 강건해져야 되겠습니까?
신의 강건.
영혼이 강건해져. 어제 아니도 100일 예배 드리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 아이 심령이 강해져야 된다. 뭐가 강해져야 된다고요? 심령이 강해지는 것은 하나님께로 향한 마음이 강해져야 강한 것이다.
아멘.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갑니까? 늘 세상에 빠져 있습니까? 세상에 빠져 있으면 십자가가 은혜가 안 돼. 그러나 하나님께로 향하면 향할수록 십자가가 은혜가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교회로 모였습니다. 교회는 누구 중심이라고요? 목사 중심도 아닙니다. 장로 중심도 아닙니다. 교회는 누구 중심?
예수
예수님 중심. 누구를 배우러 왔습니까? 예수님을 배우러 왔죠. 그래서 자꾸 우리는 영과 육을 잘되게 하는 것으로 말하는 것이 예언을 멸시하는 거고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소멸하는
그러니까 영이 성령을 소멸하지 아니하고 예언을 멸시치 않으려면 항상 어디에 관심을 두라?
영
영에 관심을 두라. 내 영에, 내 영을 살려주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밖에 없다. 네, 그래서 구원과 세상에서 복을 모두 누리는 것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예언을 멸시하는 것이다. 이해가 됐지요?
네.
성령을 멸시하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저 혼자 힘이 나나? 예. 성령을 멸시한다는 것은, 소멸한다는 것은 누구 중심이라고요? 자기 중심. 그러면 예언을 멸시하는 것도 누구 중심이 되는 거예요? 자기 중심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멸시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러려면 누구 중심이 돼야 됩니까? 예수님 중심이 되자. 나 혼자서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힘을 모아야 돼. 왜 부지런히 교회 다녀야 되느냐? 왜 예배 시간에 빠지면 안 되느냐라고 이야기한다면 누구 중심이 되도록? 예수 중심이 되도록. 항상 기뻐하라.
아멘.
대답은 잘하셔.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지 않는 삶은 항상 불평, 항상 원망, 예, 짜증, 예, 그 다음에 내 마음속에서 악한 생각들이 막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과 육을 같이 말하는 사람은 심판도 관심 없고요. 어디도 예수님의 왜 오셨는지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 내가 세상에서 잘 되는 것만이 자기를 드러내는 거니까.
잘 돼야
예. 그런데 여기에 자기를 드러내는데 관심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누구 중심이니까? 자기 중심이니까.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누구를 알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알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오직 육신의 행복을 누리는 것을 우리의 뭐라고요? 최대 관심사이기 때문에 더우면 덥다고 난리고, 추우면 춥다고 난리고, 짜면 짜다고 난리고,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든다고 난리고, 그러니 교회도 난장판이 되는 거죠. 교회는요, 누구 중심으로 모인 곳입니까? 예수님 중심. 교회 와서 누구를 드러내야 됩니까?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나를 드러내지 않겠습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겠습니다.
앞뒤로 인사해 보십시다. 나를 드러내지 않겠습니다. 네. 대답 잘했죠?
네.
네. <laughs> 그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재림을 믿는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뭐라고요? 예언을 멸시하는 것이다. 예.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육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고요? 영혼이 중요한 것이다. 지금 우리가 사는 걸 하나님이 다 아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더 욕심이 많아서 탈이지, 예. 마음속에 품고 있는 욕망이 너무 커서 탈이지, 예. 내게 주신 것으로 감사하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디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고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한 주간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잘 보십시오. 헤아릴 줄 알아야 돼. 헤아릴 줄 알아야 돼. 좋은 것이 뭡니까? 십자가. 악은 뭡니까?
자기 중심?
그렇죠, 장로님. 오늘따라 막 힘이 납니다. 악은 누구 중심이라고요? 자기 중심. 어떤 모양이라도 말하고요.
버리라.
버리라. 이런 볼 줄 아는 안목이, 분별할 줄 아는 안목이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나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술 마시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마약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돈 버는 일에 어떻게 해요? 더 욕심을 품고, 예수 믿는 사람이 더 깍쟁이다 그러고, 예수 믿는 사람이 해도 너무한다 이런 소리를 들으니, 예수님이 증거됩니까? 자기를 드러내는 겁니까? <coughs> 그래서 우리가 <coughs> 힘을 다하여 분별하자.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헤아릴 줄도 알고 버릴 줄도 알아야 된다. 헤아린 좋은 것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취하라. 아멘 좀 해보세요.
아멘.
오직 한 주간도 누구 중심? 예수님 중심.
예수님 중심.
악은 뭐라 그랬어요?
자기 중심.
자기 중심. 자기를 너무 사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거지요. 이건 어떤 모양이라도 말아 그랬어요.
버리라.
예.
아멘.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된다 안 된다?
아니.
안 되니까 항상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항상 기도하라. 왜 기도하십니까? 왜 항상 기도하라고 했어요?
영혼이 잘 되게.
아하, 영혼이 대답은 맞긴 맞는데. 그렇지요. 항상 기도하라. 왜? 예수님 닮아가게 해달라고.
아멘.
예. 기도 왜 합니까, 장로님?
예수님 중심.
그렇지요. 왜? 다 알 것처럼, 지나가는 것 같지요? 근데 막상 물어보면 또 잘 몰라. 예. 우리 교회가 좋은 줄 아세요. 다른 교회는 어떻게 해요? 지나가요. 왜? 대중적인 설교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요? 주고받잖아요. 대화식으로 하잖아요. 꼭꼭 씹어가잖아요. 악은 어떻게 해요?
버리라.
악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 중심.
머리에 박혔습니까?
아멘.
박혔는데 또 물어보면 몰라. 예. 좋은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누구 중심?
예수님 중심.
예수님 중심.
예수님 중심.
넘어가서 그래서 이 안목이 없으면 인간 욕망이 얼마나 강한지. 인간의 욕망은 하와가 하나님같이 된다 하면 하나님이 이 선악과 따먹으면 뭐라 그랬어요? 죽는다 그랬죠. 그러면 하와가 죽는 줄 알고 미혹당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
안 되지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좋은 것보다 자기 중심, 하나님같이 된다는 이 자기 중심에 빠지니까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같이 된다.
하나님 같이 된다.
이게 뭐라고요? 그걸 다른 말로 악. 네, 다 같이 군대에서 그런 말 하잖아. 네, 전방에 악 세 번. 악, 악, 악 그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네, 악이 뭐냐? 하나님같이 된다는 이 미혹에, 사단의 미혹에 우리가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분별력이 약하대요. 분별력이 없어. 그래서 항상 누구 중심? 예수님 중심이면 야, 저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다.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당신은
왜 대단하십니까? 예수님 중심이기 때문에. 우리 조덕현 집사님 누구 중심? 야, 아이고 할렐루야. 예수님 중심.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하와가 누구를 바라봤습니까? 자신을 바라본 순간 이 선악과 따먹으면 누구같이 된다? 하나님같이. 그래서 자신을 높여주고 자신을 번성케 해주는 것, 이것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이 가려진 겁니다. 그래서 좋은 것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십자가 사건을 생각한다면 이 마지막 때 우리를 건져주시는 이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구나. 진리 중에 진리구나. 이 십자가 붙잡고 한 주간도 살아가야지. 어떤 사람 만나든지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 대하듯이 살아가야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흔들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도 흔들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나 세상에서 내가 높아지기 위하여 나의 성공을 위하여 달려가다 보니 또 늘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인생의 종말을 바라보게 하옵시고 인생의 종말의 자리에 있어서 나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아멘하며 예수님을 높이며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귀한 이름을 깨닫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